안녕하세요. 독타준입니다. 오늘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는 물, 수분의 중요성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얼마 전에 광산에서 구조되신 분들 뉴스 한창 화제였죠? 너무 대단하신 것 같아요. 그래서 좀 알아보게 된 것도 있는데요. 그렇게 극한의 상황에 빠졌을 때 333의 법칙이 있다고 하는데요. 사람은 공기가 3분 동안 공급이 안 되면 죽을 수 있고, 또 물은 3일, 그리고 또 식량, 음식물은 33달, 3달 정도가까지 버틸 수가 있다고 하네요. 그래서 그분들이 갖고 계신 물도 있었고, 그리고 또 지하수를 마셔 가시면서 9일, 10일 정도를 버틸 수 있었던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. 너무 다행이고 너무 고생하셨습니다. 그런데 인체는 대부분 70% 이상이 수분으로 이루어져 있다고 했잖아요. 그런데 생각보다 3일이면은 굉장히 좀 짧게밖에 못 버티는 것 같아요. 그만큼 물은 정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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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중요합니다. 네. 그리고 또 하루에 2리터, 3리터 마시라고 하잖아요. 근데 또 너무 많이 마시면 또 거기에 의해서 또 다른 질병이 올 수도 있다고 하는데, 그렇게까지 질병이 올 정도로 많이 드시는 분도 있을까요? 그만큼 물 잘 안 마시게 되죠. 커피, 음료수, 술 이런 건 오히려 수분을 빼앗아 가기 때문에 그 한 잔을 드시면 물은 두 잔을 드셔야 될 정도로 그렇게 음료수와 커피와는 별개로 물을 많이 드셔야 되세요. 그리고 제가 모든 피부 관리에 있어서 기승전 강조하는 게 뭐였죠? 뭐였죠? 제 애청자시라면은 그건 아셔야 되는데 뭐였죠? 저는 기승전 수분 공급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. 그래서 우리가 며칠을 머리를 안 감고 세수를 안 하면 우리 피부를 보호해야 되기 때문에 머리가 떡지고 얼굴이 더 번들번들하는 그런 개기름, 일명 피지. 우리 피부 안에는 피지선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아무것도 안 해도 계속 만들어져 나온다. 그런데 물은 우리가 마시거나 발라주지 않는 이상 저절로 만들어지지 않기 때문에 물을 많이 마셔야 되고, 또 매일 바르는 수분 에센스, 시트 마스크, 수분크림, 슬리핑 마스크 이런 거 최대한 동원하셔야 되고, 그리고 가습기 그런 것도 잘 습도를 확인하셔가지고 항상 적정 습도를 맞춰주시는 게 피부 건강, 몸 건강, 호흡기 건강에도 다 좋습니다. 대부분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 되게 많거든요. 여름인데 왜 건조해요? 이거는 온도와 습도와는 완전 별개입니다. 갑자기 지금 애들레이드엔 비가 겨울엔 너무 많이 오다가 봄 건너뛰고 오늘은 바로 31도까지 찍었거든요. 근데 지금 눈이 따가워가지고 진짜 너무 건조해서 계속 분무기로 물을 뿌리고 다니고 있습니다. 뭐 장마 기간이나 비가 많이 올 때는 공기 중에 수분량이 많기 때문에 당연히 습도도 높습니다. 그래서 뭐 그렇게 땡기진 않죠. 근데 여름이라고 꼭 습도가 높은 건 아니에요. 왜냐면 땀을 많이 흘리기 때문에 그만큼 날아가는 수분의 양이 많을 수도 있고, 그리고 또 햇빛이 너무 강하게 쬐니까 그만큼 그 햇볕에 의해서 탈수가 되는, 그래서 날아가는 수분의 양도 만만치 않기 때문에, 왜 여기서 지금 이 날씨에 빨래를 널면 처음 널었던 거는 어떻게 대충 마르지 않아요? 그 정도로 지금 습도가 없기 때문에 꼭 이렇게 짱짱한 날에도 저는 온도보다는 습도로 확인하는 편이거든요. 그래서 지금도 확인을 해보시면 아마 습도가 40%가 안 될 겁니다. 그래서 인간이 좀 쾌적한 느낌을 받는 습도가 한 40에서 60 정도라고 하는데, 저 40은 너무 건조한 것 같고, 한 5, 60% 정도는 되어야 그래도 아, 피부도 좀 덜 땡기고 눈도 안 따갑다라고 느껴지는 정도 같거든요. 예, 그러니까 여러분들 어저께 너무 건조하니까 자기 전에 목이 또 딱 아플라고 그러는 거예요. 그래서 가습기를 틀어놓고, 그리고 혹시 모르니까 파나돌을 하나 먹고 잤거든요. 그러니까 오늘 괜찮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꼭 온도 말고 습도로 확인하시고요. 평소에 물 많이 드시고요. 그리고 날씨가 덥다고 찬물보다는 그래도 따뜻하거나 미지근한 물이 더 좋다고 하죠. 이렇게 물 많이 드시는, 그리고 건강하게 촉촉하게 사시는 여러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오늘은 이렇게 짧게 마무리할게요. 아, 그리고 하나 중요한 사실, 제가 사진 이거 보고 정말 놀랐거든요. 그래서 진짜 물 섭취에 대한 연구가 끊임없이 그냥 이루어지고 있는데, 이 사진을 보시면 <laughs> 만성 두통과 소화불량이 시달려서 병원에 갔는데 의사가 물 많이 마시라고 권했대요. 근데 이렇게 달라졌어요.
진짜 장난 아니죠. 자세히 보시면 뭐 안색뿐만 아니라 뭐 눈가 주름, 뭐 일단 혈색이 달라 보이잖아요. 이렇게 물 하나 좀 많이 마셨을 뿐인데 이렇게 달라져요. 그리고 이 사진도 봐봐요. 30일 만에 이렇게 달라졌어요. 안색이 완전 달라졌잖아요. 그렇잖아요. 그래서 여러분들한테도 숙제를 내드리는데 팩을 진짜 일주일에 두 번만 해보세요. 두 번만. 두 번만 해보시면은 진짜 before랑 애프터랑 진짜 딱 오셨을 때 톤이 엄청 달라져 있다니까요. 안색이 정말 맑아진다니까요. 진짜 팩을 자주 해보세요. 진짜 팩을 하면 안색이 맑아진다. 지금 100%입니다. 진짜 아니잖아요? 제 진짜 제 손모가지를 걸게요. 진짜. 진짜 그 제일 간단하고 저렴하게 수분 공급하면서 피부를 맑고 투명하게 촉촉하게 만들 수 있는 게 진짜 시트 마스크거든요. 그러니까 물 많이 드시고 시트 마스크, 가습기 활용해 보세요. 적극적으로. 아셨죠? 네, 제가 한 번 더 강조하겠습니다. 사람이 피부가 늙는다는 건 수분을 잃어가는 거예요. 아셨죠? 노화는 수분을 잃어가는 것이다. 이게 제 그거거든요. 생각이거든요. 그러니까 물 많이 드시고 수분 에센스, 시트 마스크, 뭐 알로에 젤, 식염수 팩, 최대한 수분크림, 슬리핑 마스크까지 속당김이 생기지 않게, 건조하지 않게, 그래야 피부 면역력도 높일 수 있고, 그리고 수분 보호막이 그래서 엄청 중요합니다. 아셨죠? 네, 기승전 수분 공급. 네, 그러면 모두들 생얼이 되는 그날까지 No worries. Bye bye..